국도 칠십칠 호선 무안 현경에서 해제 구간은 상습 교통체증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농번기와 휴가철엔 더 심각한데요. 양보차로를 도입해 왕복 사 차로로 넓히는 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무안군 현경에서 해제를 잇는 칠 점 이삼 킬로미터의 왕복 이 차로, 칠산대교와 임자대교 등이 잇따라 개통되면서 하루 평균 만 천여 대가 오가는 등 교통량이 급증했습니다. 특히 홀통교차로에서 해제 수암교차로 이 점 팔육 킬로미터의 구간이 가장 심각한데, 이 구간에서만 지난 십 년 동안 오십 건의 사고로 두 명이 숨지고 쉰여덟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무리하게 앞지르기를 하려다 중앙선을 침범해 발생한 사고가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고 응급 환자 이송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양파 수확기 때나 여름 휴가철에 교통량이 마비된 상태로 해서 그로 인해서 인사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서.
때문에 왕복 사 차로 확장은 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입니다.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최근 지역의 요구를 수용해 일부 구간이라도 사 차로로 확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비 타당성 재조사가 필요한 양방향 사 차로 확장 대신 폭 삼 점 이오 미터의 양보차로를 도입해 적은 비용으로 사실상 왕복 사 차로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농기계 통행도 분리되고 정체 시 교통 분산 효과, 안전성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체 구간 중 신설 구간만이라도 사 차로로 반영되어 교통사고 위험성과 교통정체를 현저히 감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올해 말까지 무안 현경 해제 간 도로시설 개량공사 실시 설계 용역을 마칠 계획. 지역 주민들은 이천십팔 년 준공된 국도 칠십칠 호선 무안 현경 송정에서 마산 구간에 대해서도 사 차선 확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